안녕하세요, 스타일장입니다. 오늘은 단발 스타일인데요. 어, 아래 부분을 좀 무겁게 하기 위해서 블로킹을 나눠서 A라인 형태로 잘랐습니다. A라인 형태로 잘랐는데 가로 섹션으로 잘라야지만 여기가 무거운 형태, 형태가 나오기 때문에 가로 섹션을 해서 A라인으로 잘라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앞을 길어지기, 길어지게 하기 위해서 당겨서 이렇게 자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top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가볍게 연결이 되면 너무 가볍기 때문에 들어서 그라데이션으로 자르면 어때요? 볼륨감이 형성이 되겠죠. 그래서 볼륨감을 만들기 위해서 그라데이션을 해서 pivot 섹션 사이드 베이스 하시고 여기서는 off the base로 써주세요. Off the base 써주시고 여기에서는 어, 이 머리가 길어져야 되기 때문에 당겨와서 자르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 라인이 A라인 형태로 빠지게 되겠죠. 그 다음에 top을 자르고 어, 앞에 부분을 조금 볼륨감 있게 하기 위해서 여기 기장을 잘 설정을 해 주셔야지만이 볼륨감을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 기장을 설정을 해서 앞으로 당겨서 이렇게 백오십 도로 자르시면 이렇게 흐르는 느낌으로.